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바야흐로 이천십구년 오월 사일 어마어마한 크기의 어마어마한 인지도를 가진 피규어 하나를 구입했습니다. 가격은 무려 백삼십일만원. 머리 이쁜데? <laughs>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드디어 그 녀석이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일 년 만에 도착한 그 피규어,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짜자잔! 헐크버스터 디럭스 버전입니다. 박스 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녀석이 지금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이 꾹티비가 정말 갖고 싶었던 이 피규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꾹티비는 지금 가슴이 벅차올라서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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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 벌렁벌렁거립니다. 아무튼 오늘 이 헐크버스터 디럭스 버전 어, 이 피규어를 개봉을 해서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인지, 어떤 퀄리티를 갖고 있는지, 과연 백삼십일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지 이 꾹티비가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나는 뭐가 왔나 했어. 뭐 집이 온 거야? 막 이 생각을 했다니까요. 짜자자자. 야, 이거 어떻게 꺼내냐 이거? 하나 둘 뽑아! 어, 피규어 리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부터 한 번씩 눌러줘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이거?
구독, 좋아요, 찡긋.
드디어 꺼냈습니다. 와. 자, 요 가운데에 이제 Avengers Age of Ultron 어, 이렇게 적혀 있고요. Hulk Buster 어, 이렇게 적혀 있고 디럭스 버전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뭐 육 대 일 사이즈라고 적혀 있는 것 같고요. 어, Collectible Figure, 뭐 피규어한테 전화해라 뭐 이런 뜻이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요 껍데기를 한번 벗겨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안에 두 덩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헐크버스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헐크버스터의 팔, 잭해머라는 이제 팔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자, 굉장히 비싼 거기 때문에 어, 조심히 다뤄줘야 됩니다. 저리 가있어.
꼬고리.
자, 일단 여기에 이렇게 까맣게 어, 지금 뭐가 있는데 요거를 한번 벗겨보도록 하죠. 뭐야 이거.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헐크버스터 안에 누가 들어있습니까? 헐크가 들어있죠. 헐크버스터 안에 이제 아이언맨이 타고 있고, 그 아이언맨 슈트 안에 토니스타크 분이 이제 타고 계시잖아요. 이제 헐크버스터 안에 이제 아이언맨이 타고 있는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아이언맨 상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헐크버스터 이제 팔에다가 끼는 양갱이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루즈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것들은 이제 빨리 헐크버스터를 개봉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어, 추가적으로 장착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한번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둥 뚱 뚜둥 뚜둥 뚱 뚱 뚜둥. 자, 일단 어, 헐크버스터부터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와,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와, 자, 여러분들 일단 전체샷 한번 쭉 보시지.
자, 일단 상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동글동글한 어, 이 헐크 어, 버스터의 얼굴이 아주 멋있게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요 막 끼순한 것까지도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을 해줘가지고 엄청나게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깨 보세요, 여러분들. 와, 어깨 기가 막힌다. 어깨가 잠깐만, 나랑 똑같은 크기야. 자, 요런 부분 보세요, 여러분들. 디테일한 거. 이게 누가 플라스틱이라고 믿겠어. 이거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냥 딱딱한 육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돌려보면 더 깜짝 놀랍니다. 등 대박이죠. 우와, 금색하고 빨간색하고 디테일이 아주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자, 그리고 움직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이런 식으로 어, 움직여지고요. 어, 요것도 요 위아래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네요. 자, 그리고 요 가슴 부분도 열리는데 가슴 부분은 자, 요런 식으로. 와, 와, 이거 턱 움직이는 거 봐. 와, 여기다가 이제 그 아이언맨을 이제 낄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한번 껴볼까요, 그냥? 자, 요거인데 일단 움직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 머리, 어, 머리 부분 어, 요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 이렇게 있고, 등 쪽에 이런 식으로 사각형으로 뭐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 안쪽에도 지금 사각형으로 이렇게 틀이 있죠. 여기다가 이제 껴주시면 되는 거예요. 대박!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렇게 <laughs> 딱 아이언맨 딱. 와, 여기 안에 이렇게 다리까지 있는 피규어, 그걸 이제 소유하고 있으면은 이제 다리까지 홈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넣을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팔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요 가운데 관절 보세요. 와, 오, 움직이네. 움직이면서 팔꿈치도 여기. 와, 이런 식으로. 야, 요 안에 전선은 실제 전선이네. 자, 그리고 이제 손 부분인데 손 부분이 진짜 놀랍습니다. 이야, 엄청나죠? 와, 손가락이 일단 네 개밖에 없는데 마디마디가 다 있기 때문에 아주 자유로운 손놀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요 손목 부분 보이십니까? 손목 부분이 딱 손 꺾을 때마다 오, 이거 와, 이런 디테일 기가 막혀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팔 부분이 어디까지 올라가나, 어, 정확하게 구십 도 정도까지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요. 더 올렸다가는 바로 그냥 백삼십만 원 그냥 하늘나라로. 자, 그리고 이 친구의 엄청나게 튼실한 허벅지죠. 허벅지. 허벅지 두께 보세요. 어, 이렇게 잡지도 못해. 엄청 두꺼워가지고 어, 모질라. 뭐 허벅지 부분은 움직이는 부분이 뭐 따로 없는 것 같고요. 아, 여기 허리에 스커트 부분, 어, 여기 움직이는 부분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오. 자, 그리고 이 친구의 이제 무릎 부분인데 무릎에 관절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우, 오, 오. 아, 여기 건전지 들어가는 부분이네. 자, 그리고 이제 발 부분입니다. 진짜 크죠? 뒤꿈치까지 뿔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뒤에 튀어나와 있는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사이로 보이는 이런 디테일. 기똥차입니다. 기똥차예요. 우와, 이거 발바닥 보세요. 최고 멋있다. 최고. <laughs> 그리고 뭐 움직이는 부분은 여기 이렇게 들리는 정도가 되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데미지 표현이 다 돼 있어요. 전체 다 데미지 표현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와, 이런 거를 왜 선호하는지 알겠네. 데미지 표현들 때문에 확실히 진짜 영화에서 바로 튀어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아, 다봉! 꼬고리. 아무튼 요 정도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루즈들을 한번 어, 여기다가 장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런 루즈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딱 보더라도 요 가슴에 착용해주는 그런 이제 추가 루즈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착용해볼까요? 자, 요런 식으로. <laughs> 이러니까 더 멋있어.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자, 그리고 요거 아까 그 양갱 요것은 이제 요 팔 부분에다가 이제 장착을 해주는 겁니다. 와와와, 뭐야 뭐야. 오, 열리는구나. 이야, 이거 보세요. 미사일 같은 것도 튀어나와. 이야, 이런 거 너무 멋있는데 이거? 자, 어쨌든 간에 이 양갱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홈 보이시죠? 어, 여기 부분에다가 자, 요런 식으로 기가 막힌다. 딱 이렇게 딱 열어주고, 아, 이게 팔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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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기가 막힌다. 와, 이게 이런 식으로 변신됩니다. 그렇지. 이거 딱 착용해주니까 그냥 바로 튼실튼실해지네요. 다봉! 자, 그리고 어, 요런 거, 어, 요런 루즈도 함께 들어가고 약간 크롬 느낌이죠. 어, 크롬 느낌의 루즈들이 어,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지금 아이언맨을 넣지 않았습니까? 어, 이제 그 부분에다가 이제 갈아 끼는 건가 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루즈가 있는데 어, 요 아이언맨 가슴을 갈아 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와, 또 다른 느낌이야. <laughs> 아까 다리까지 들어간다는 게 어, 여기로 이제 아이언맨 다리까지 집어넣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자석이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요 부품 <laughs> 이렇게 껴지는 거예요. 와, 야, 난 저 안에 있는 것들이 그냥 갈아 끼는 용도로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어, 이렇게 해줘야 이제 헐크버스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Very good. 자, 이제 마지막 거대 루즈죠. 디럭스 버전에 포함되어 있는 잭 해머 팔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빠밤빰. 팔이 왜 이렇게 고해? 이야, 이런 곳이 들어있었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 기억하실 겁니다. 헐크를 막 두드려 치는 장면이 있어요. 그겁니다. 여기에 이제 헐크 팔이 들어가는 거죠. 크기가 엄청나다. 헐크 팔이 이만한가 봐요. 와, 귀여운데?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잭해머 팔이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제 팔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엄청나게 크고요. 이거 영화에서 보시면은 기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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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해
Sleep, go to sleep, go to sleep.
또 이런 식으로 딱 주먹 쥐고 딱 이렇게 주먹 쥐고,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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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이것도 되는구나. 둥, 둥, 둥.
Sleep, go to sleep, go to sleep.
자, 그리고 요런 것도 들어있습니다. 어, 요거는 뭐지? 아! 짜잔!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와, 영화 보신 분들 다 아실 겁니다.
Veronica, give me a hand.
이야, 이거 디테일 대박이다. 자, 그러면은 잭해머를 여기다가 실제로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장착을 하면서 엘이디 불빛들 건전지까지 다 넣어가지고 이 잭해머 낀 모습과 그 다음에 불빛까지 한 번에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타트! 오씨, 팔 새로 끼고 건전지 넣는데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완성시키고 나니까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잭해머 팔부터 보시겠습니다. 엄청 두꺼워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이쪽 팔이랑 비교하더라도 역시 디럭스 세트입니다. 와, 자, 이 친구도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구부러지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제가 여기다 지금 건전지를 다 넣어줬잖아요. 지금 빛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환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을 좀 끄고 한번 보도록 하죠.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하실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눌러, 지금! 자, 요 정도의 이제 불빛이 나오는데, 어, 일단 머리 부분, 눈 부분에 어, 요런 식으로 엘이디가 아주 멋있게 어, 들어가고요. 어, 그리고 여기 손 부분, 손바닥 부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약간 벌집 모양, 어, 여기도 아주 멋있게 빛이 나고 가슴에도 이렇게 빛이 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잭해머의 어깨 부분, 어깨 엄청 크게 엘이디 들어오죠. 안에 벌집 모양 예술이고요. 기본 팔에도 빛이 나는데 손바닥 부분에도 지금 이렇게 빛이 나고요. 그 다음에 옆에다 이렇게 달아줬던 거, 어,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빛이 납니다. 자, 그리고 사실 제일 멋있게 빛이 나는 거는 하체 부분입니다. 하체 부분 무릎 보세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크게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들어오고 그 옆에 조그맣게도 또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종아리 부분에는 이제 더 큰 빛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투명한 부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거대해 보이네요. 등 부분도 상당히 멋있죠. 이렇게 네 개가 아주 멋있게 빛이 나고 있고 양 사이드로 찌끄미 삼형제 이렇게 빛이 또 나오고 있네요. 꼬고리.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헐크버스터 디럭스 버전 백삼십만 원짜리 피규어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어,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필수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이 꾹티비는 잠깐만요. 여기 피규어가 또 왔거든요. 다음에 또 재밌는 피규어로 돌아오도록 하죠. 안녕!